커피 컴온! 커피 컴온! 커피 컴온! 커피 냉큼 대령해. 야, 앞에 빼놔서 텀블러.
정말 팬입니다.
발 피우고 싶어! 남편 열심히 족뱅이 까고 있는데 확. 커피 가져와! 얼음만이.
비제이 협곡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두유형.
야, 너는 언제 저기 시금치 됐냐? 아, 백 개로 했구나. 오, 그래 그래 그래. 훌륭하구나.
내 사랑은 you, you. 너만 보면 자꾸 떨려와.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I just wanna 조금씩 네 사랑에 빠질래.
천 개로 할라 했는데 위에 편의점이 문이 닫혀 있어서 충전이 안 됩니다, 형. 아래나 뭐 옆이나 더 한 블럭 더 가면 안 돼. 야, 편의점은 널렸어. 걔 어디 걔 씹 시골 아닌 이상 조금만 노력해봐, 친구야. 야, 어 이렇게 포기엔 너무 일러. I can do it. 야, 이 광활한 대지에 너의 날개를 펼쳐야지. 포기가 많으면요, 여러분들 기회조차 없어요. 포기하는 게 가장 큰 실패입니다, 여러분들. 도전을 해야 기회가 생기는 거야. 굉장히 이거 위험한 행동이야. I can do it. 어, 어, 아, 엉아는 기다리지. 여기 엉아 집이야. 어디 안 가. 엉아는 너를 기다릴 거야. 아이폰은 충전 기능이 없누? 아, 우리 고객님 또 아이도 아니고 안 되면 되게 하라. 길이 막혔을 때는 물어보십시오. 여러분들 곁엔 제가 있지 않습니까? 아이폰 충전 됩니다. 왜 안 됩니까? 저 따라하세요. 채팅에 이렇게 치면은 어, 충전됩니다. 아이폰은요. 뭐 슬래시 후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충전됩니다. 진행하시죠. 아이폰만 된다고? 아이폰만. 뭘 안 돼? 안 되기는. 아이폰이 아닌갑지. 아, 밟힐래? 아이폰인데 안 되잖아? 씨봉세. 하지마 이 씨봉세야. 그러면 아이폰 무슨 씨 거 뭐. 어. 잘 먹을게 마누라. 역시 우리 마누라밖에 없네. 나 맷돌이 없네 갑자기. 근데 너 팬인데 이 씨발로만 어떻게 이거 이건 어떻게 쌌어? 이거는 뭐야? 이 새끼 되는데 또 안 되는 척 이거 또 개아리 털고 있는 거야. 이거 뭐야? 그럼 건빵이어야 되는데.
비제이 협곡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동생 왔어? 근데 왜 이렇게 불량해?
형님 충전하고 오겠습니다.
아, 그래, 어, 그래. 아, 난 또 열 개 속일래 굉장히 또 저기 개수가 불량해가지고 좀 오해했지. 경솔한 부분 이해해줘. 어, 갔다 와. 아, 굉장히 불량했어. 순간. 어, 갔다 와, 동생. 엉아, 저기, 여기 커피 마시고 있을게. Cheers. 네. 아, 만나네. 예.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되잖아 시봉새야.
잘 되네, 이 씹사꾸야. 아, 나 열두 가지로 쪼개벌라, 이씨. 다시 해봐. 너도 개수가 굉장히 불량하거든? 내가 지금 굉장히 불편해, 지금. 분노할 것 같아.
캐시미어님 별풍선 열두 개 감사합니다.
담배 피고 올게. 아, 내 욕할 것 같아. 어, 뭐야, 협곡이 왔어?
비제이 협곡님 별풍선 구백 개 감사합니다. 입금이요 형님.
방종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저희 업소를 사랑해주신 우리 고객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내일 밤 열 시 삼십 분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제 그만 심하이. 장난이야. 야, 혁고기, 아, 고맙다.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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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찐이네? 뭐 또 뽀뽀야, 또 또라이도 아니고. 저 혁고기 저기 뭐 뽀뽀하는 거 이런 거 좋아하냐? 전 형이 항상 웃겨주시는 걸로 만족합니다. 크, 애가 됐어. 애가 기본기가 가정교육이 됐어. 아주 저기 훌륭한 부모님 밑에서 자란 아이들이 이래요. 진짜. 저런 친구들 보면은 부모님이 보여 그냥. 아, 어떤, 어떤 부모님이 저렇게 교육을 시켜서 애가 저렇게 훌륭하고 똑똑하고 올바른지.
캐시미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불알 헐겁게 브로맨스요. 아빠랑만 사이가 좋아요. 형 틀렸어요.
아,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어, 어머님이랑 어떤 좀 불안소리 좀 있을 것 같아. 내가 조, 조, 조심스러운 부분이어 내가 얘기를 안 한 건데, 어, 이게 내가 지금 딱 그 기운이, 아, 이게 어머님이랑은 조금 트러블이 좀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어머님이랑 좀 잘 이렇게 풀었으면 좋겠어. 어쨌든 엄마잖아, 그치?
콜라 가져와 한번 해주세요. 형 진짜 소원입니다.
유리가 없어가지고 이게 의미가 있냐? 콜라가 좋아. 이게 여러분들 원맨쇼가 굉장히 어색한 거예요. 그리고 대한민국, 아, 슉슉이, 아, 콜라 짜지고 슉슉이, 아, 슉슉이도 오랜만이요.
청초한 슉슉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우리 네 엄마 콜라 가져오라 하니까 어머님하고 사이가 안 좋은 거야, 엄마.
캐시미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원래 다 그런 거예요. 이렇게 이 비제이는요, 그 순간순간 그 길을 봐야 되고 그 흐름을 봐야 되고 거기에 모든 걸 쏟아 부어야 돼. 그게 비제이의 자세고 길이야. 이 형 리얼 방송에 영혼을 팔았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임마. 형은 저기 혈관부터가 비제이야. 뼛속까지 비제이야. 남자 보고 사귀고 싶은 건 형이 처음입니다. 요 근래 누군가를 죽여보고 싶은 적이 없는데 진짜 시원하게 한번 누군가를 죽여보고 싶은데 그게 너다. 가능하냐? 합방하시죠? 건방지기 짝이 없는 개 누런 가래 찌그러기 떼꾸물 먼지구덩이, 야, 이 황사 같은 새끼가 지금 합방하시죠? 왜 이렇게 수명을 단축시킬라 그래? 그 고귀한 생명을.
악릉하생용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 원혁아, 저기 뭔가 저기 뭔가 가지고 싶은 거에 대해서는 조공이, 조공이 따르는 거, 저기 희생이 따르는 거 아니겠냐? 어? 진행해봐. 너의, 너의 어떤 의지를 봐야 될 거야, 열정을.